어떻게 찾아가야 돼, 집에?
집에요?
일로까지 가야 되는데. 아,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왔어. 엄마가 좋아하네.
저기 지하철, 지하철역 찾아서.
지하철이 어디?
아니, 가다 보면 지하철역 나와요.
가다가 뭐 나와요?
네. 그러면은, 아니, 가다 보면은 왔던 자리 도로 가거든요.
나는 그거 몰라요. 길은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지하철역만 찾으면 갈 수 있어요.
어, 뭐야? 아니, 또 이 년! 아이고, 세상에!
이제 왔어요, 저희.
어?
이제 왔어. 좀 쉬다가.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또 만나네. 어, 갔잖아. 아이고, 세상에나. 애기 보니까. 만났네. 아유, 나하고 동기에. 어, 동기에 내가.
야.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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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아, 아, 자, 이제 약간 조금 이제 좀 병원을 벗어나서 좀 더 제대로 좀 구호를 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구호 한번 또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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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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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그 새끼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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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대통령 이재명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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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우리가 또 외쳐야 될 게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란 특검이라고 외치면은 중단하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특검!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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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특검!
우리가 원하는 것은 대통령의 이제 석방이자 대통령의 인권을 보호하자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대통령에 대한 인권 보장 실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인권 보장이라고 하면 실행해라라고 외치겠습니다. 인권 보장!
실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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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윤석열 대통령 하면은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구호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일단은 이 새끼 때문에 우리가 뭔 개고생입니까?
맞습니다.
직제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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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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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게!
윤 어게!
어게!
윤 어게!
어게!
자, 여기 이쪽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많거든요. 저쪽 우리가 시비를 걸 수가 없으니까 우리도 한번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씨씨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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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씨피 아웃!
자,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 노래는 짧게 굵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리 꺼져라. 북해 북해 짱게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게
북해
짱게
북해 짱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자, 지나가는 분들 그러지 말고 여기 행진대열에 합류하십시오. 예, 같이 해가지고 같이 좀 합시다. 예, 윤 어게인!
어게
윤 어게인!
예 어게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어게.
윤 어게인!